오늘 21장 열왕기하 2월 25일 말씀으로 우리 시작해볼까? 므낫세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 55년간을 다스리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는 자 시술을 행하여 신접한 자와 박수들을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서 그 진노가 일으켰으니 또 자기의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의 이름을 영원히 둘지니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며 내가 그들의 발로 다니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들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를 울리라. 내가 사마리아에 잰 줄과 아합의 집 다림보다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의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를 손에서 넘긴즉 그들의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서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행한 것 같이 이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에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와 유다왕 역대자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시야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를 이름은 무슬레멧이요 오빠 하루스의 딸이었더라. 아몬의 그의 아버지 므낫세와 행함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는 우상을 섬기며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들을 유다왕 역대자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더라. 아몬 웃시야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호산아, 소명아, 사랑아, 세상아, 요새 이 말씀 꼭 읽지? 할머니는 호산이, 소명이, 사랑이, 세상이가 말씀 읽는 걸 꼭 읽는다고 할머니 믿고서 또 기도하고 그러거든. 근데 할머니가 지금 열왕기하를 읽는데 너무 너무 말씀이 무서워. 다 하나님 말씀을 다 떠나고 안 믿고 성전을 헐고 진짜 다 이렇게 하고 우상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진짜 화가 나서 다 이렇게 죽이는 거야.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이 세상에 이렇게 한다. 아우, 그러는데 하나님 말씀을 찾아서 그냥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다 기도하고 이루어달라고 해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이쁘게 생각하고 하시겠어. 근데 이 말씀 보는 거 전부 말을 안 들어. 전부 지갈길로 가고 제가 죄짓고 성전에서 하는 게 아니라 우상 숭배하고 우상 앞에 절하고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노하셔가지고 세상에 다 죽이고 나를 왕을 또 죽이고 죽이고 세상에 이러네. 말씀을 보니까 너무 무섭다야. 근데 우리는 어차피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섬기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지. 알아야지 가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알아야지 죄를 안 짓지. 이 말씀을 안 읽으면은 죄에 빠지기 딱 좋다. 어? 그러니까 소명이 할머니하고 약속했지? 5장, 6장도 읽는다고 우리 소명이 할머니하고 약속해서 분명히 할머니는 믿고 이제 이 말씀 네가 다 읽고 내년에 이제 설에 할머니가 상을 줄 거야. 진짜 네가 읽었으면은 양심껏 읽었다는 할머니가 상을 줄 거야. 그리고 호산이 또 저기 사랑해 세상에 당연히 읽을 줄 읽고 할머니가 기도하는 거니까 정말 할머니한테는 거짓말해도 돼. 근데 하나님은 하늘에서 다 내려다보셔. 일거일동 가는 것까지 오는 것까지 생각하는 것까지 머리카락도 하나님이 쉬신다고 그랬거든. 우리 머리카락을 어떻게 쉴 수가 있어. 근데 하나님을 쉬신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속이면 양심을 속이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쭉 읽어보면서 이 말씀을 내가 지켜야겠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니까 믿으니까 이렇게 하고서 순종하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실 거니까 믿고서 하는 거야. 이렇게 응? 잘 우리가 말씀 읽고 우리가 나가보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열왕기상, 사무엘상 모든 걸 이 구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 왕을 치고 왕을 치고 왕을 치고 왕을 치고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깨닫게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지켜 행하게 도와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걸 우리는 모르고 앞을 캄캄하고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 못 믿는 저들에게 하나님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저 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살아가는 건 다 똑같은데 아버지 그러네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낮의 해와 밤의 달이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를 지켜 하나님의 지난밤의 꿈에 품에서 편히 쉬게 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새 아침을 맞게 하시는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성령으로 부어 주셔서 우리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기억하게 하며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시고 하시고 하나님께 내 앞에 계심을 늘 기억하여 마음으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지 않고 올바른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한날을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 말씀과 기도할 수 있는 자녀들로 인도해 주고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거 이날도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다 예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우리 자녀들에게 머리 머리 위에 안수안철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에 깨어 기도하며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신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 앞에 하나님의 아버지 영향력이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은혜 끼칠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받음으로 말미암아 베풀며 나누며 하나님 아버지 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에게 마음을 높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생각을 깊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게 하시고 머리가 됐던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은혜를 베풀어 준 주님 앞에 감사하며 아버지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